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록입니다. 아, 오늘 이제 국내에서 처음 한 어, 애니메이션 게임 페스티벌 에이지에프에 왔는데, 왔다가 대원에서, 대원미디어에서 유희왕 레어리티 컬렉션을 어, 선행 발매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박스 사봤어요. 어, 어차피 나중 되면 시간 지나고 나면 나한테 지원, 저한테 지원으로 또 오겠지만, 그래도 뭐 선행이라는 게 의미가 있으니까 궁금해가지고 하나 사봤어요. 오늘은 얼굴은 나오지 않겠지만 구독자이자 저희 매니저 중 한 명인 델타 마이너스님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그래서 레어리티 컬렉션, 이게 원래 한국에는 원래 안 들어왔었던 거예요. 몇 년 전에 이미 한 이천십사 년, 오 년? 오 년인가 육 년인가 그때쯤에 이미, 이미 일본에서 발매를 했었던 건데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까볼까 합니다. 예, 나오는 게 블랙 매지션 백룡부터 해서 다양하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오스.
맞아, 네오스, 맞아. 네오스도 나온다 그랬고, 뭐 봉인의 마봉양이라든가 아니면은 그치, 초융합부터 해서 일단 열다섯 팩이 들어있습니다.
초융합.
부스터팩 자체도 되게 고급스럽게 생겨서 되게 마음에 들어 했는데 이게 나온다니까 참 의외였어. 까보도록 합시다. 일단 첫 번째 팩. 아, 안 까지. <laughs> 바로 슈퍼 레어부터, 이게 한 팩에 네 장밖에 안 들어있어요. 기본이 슈퍼 레어예요. 그래서 크레인 크레인 말장난이죠? 크레인 상태의 크레인 학이죠? <laughs> 그리고 소환사의 스킬. 아, 소환사의 스킬 좋지. 덱에서 레벨 오 이상의 패를 한 오이 몬스터 하나 패 넣는 거. 아스모디우스 타락천사, 거기에 크림슨 블레이더, 이건 울트라 레어네요. 네, 해서 이렇게 네 장 슈퍼 레어 이상 울트라 레어 확정으로 들어있습니다. 하나씩 또 열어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 다크 시무르그, 어, 요거 그렇게 좋았나? 나추르 팔키온, 대천사 크리스티아, 짠! 아, 테크지너스 하이퍼 라이브러리언. 얘는 요즘에 복각된 게 몇 번 있어서 어, 하이퍼 라이브러리언은 글쎄. 자, 다음 라이트로드 아처 페리스, 그리고 드래그니티 나이트 바주란다. 어, 서, 어, 서먼 프리스트 오랜만이네요. 그리고 아, 포뮬러 싱크론. 아, 이것도 이것도 복각된 적이 있었나요? 요 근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리고 계속 가도록 합시다. 델타님이 여기서 나오는 네오스가 필요하대요. <laughs> 그러게.
네오스. Secret rare.
열혈수사 울프바크, 그리고 연무 천기, 그리고 어 프리즈마. 오, 프리즈마 맞다. 여기서 프리즈마 나오지? 그리고 울트라 레어. 아, 오, 다크니스 메탈 드래곤. 좋아요. 좋은 카드입니다. 네, 진짜 좋은 카드예요.
자, 그리고 다음 팩 마두기. 마두기 좋습니다. 어둠의 유혹 좋습니다. 어둠의 유혹. 거기다가 아, 마계발 현생 데스가이드. 네, 다음 다음. 오!
유토피아.
오, 이거 불매가 나와야 하는데요.
아,
Extra Secret Rare의 유토피아 하나가 나왔습니다. 유토피아. 아, 좋은 카드긴 해요. 어, 사, 랭크 사의 범용 엑시즈로는 뭐 많이 쓰이니까. 어, 근데 되게 이쁘다 이거. 미쳤다.
역시 엑스트라 엑스트라 시크릿이.
겁나 이쁘다. 와, 씨, 대박. Extra Secret Rare. Extra Secret으로 여기서 불매가 나와요. 그리고 원래, 원래라면은 holographic rare로 백룡이 나와야 하는데 뭘로 바뀌었을지 모르겠어요. 가면 레온, 인스턴트 퓨전 맞다. 인스턴트 퓨전 여기 좋습니다. 아, 대처사 스펠비어, 그리고 썬더시 호스. 음, 불매 딱 나오면 대박인데. 크레인 크레인 소환사의 스킬. 아까랑 구성이 똑같은 스멜이 여기 뒤에 그러면은 어, 오, 트리슈라네. 오, 야씨, 트리슈라가 여기서? 오씨, 되게 멋있네. 자, 다음 다크 시무르그, 나슈르 팔키온. 또, 또 비슷한데? 크리스티아 짠? 오! 얼티! 아스트랄 포스. 랭크 쪽 덱에서는 또 들어가는 카드 중 하나죠. 자, 또 하나. 어, 데몬즈 체인 좋습니다. 전에 뜯다가 여기 찍혔어요.
안 돼. <laughs>
나슈, 아, 레, 레스큐 래빗 좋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달에서까지. 아, 데브리 드래곤. 음. 라이트로드, 아처 페리스. 뭔가 맨 첫 번째 장은 구성이 돌아가는 기분이다. 바주란다. 프리스트, 짠. 아, 아까, 아까 본, 본 구성인데? <laughs> 자, 울프바크, 연무 천기, 어, 프리즈마. 어, 이것도 아까 본 구성이잖아.
에이, 에이 설마 아니겠죠.
뭐야, 중복팩들이 있단 말이야?
에이. 아, 안 되는데. 네오스 나와야 되는데.
그러게. 다음 레스큐 래빗. 어, 이건 본 적 없는 구성이군요. 달에서의 데브리 드래곤의 큐! 오!
사이버핸드
와, 여기 사이버핸드 나오는구나. 대박. 와, 시크. 와, 멋있다. 다크니 다크 버전이야 또. 어, 그니까.
하얀 버전이 아닌.
자, 다음 마두기, 어둠의 유혹, 데스가이드, 짠, 썬더시오스. 어, 두 팩 남았어. 시크 하나, 엑스트라 시크 하나 같은데?
아,
한 박스당. 두 장이면, 오, 증지! 와, 증지. 가장 좋은 카드 중 하나. 인스턴트 퓨전 좋습니다. 야, 어, 인피니티 데몬이 나와? 아, 아, 트리슈라. 트리슈라 뭐 지금도 좋죠. 뭐 소환만 하면 뭐 좋은 카드 중 하나지.
아,
마지막 팩, 오, 베너티 스페이스. 이것도 좋아요. 특수 소환을 할 수 없다. 아, 아, 매우 좋지.
한 장만 빼면 몰라도.
그치. 하지만 demerit가 좀 크죠. 가면 레온, 소환사의 스킬 다음. 어, 몬스터예요? 엑스트라 시크는 아니네요. 아, 아, 아.
다 깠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기본 슈레가 네 장이거나 울트라 레어가 한 장 들어있거나 아니면은 시크릿 레어와 해봤자 얼티, 시크 하나, 얼티 하나, 엑스트라 시크 하나, 이렇게 일단 좋은 건 세 종류 그런 거죠. 그래서 아유 이거 이거 아, 아 이거 뭐 이 퍼센트 아쉬운 팩인데, 아 나 불매 딱 나왔으면 환호성 질렀다.
레오스, 아.
다시 한번 요거 엑스트라 시크로 불매가 들어있기도 하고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기 때문에 또 한번 까볼 만한 의미는 있는 데, 뭐 부스터 팩이 아닐까. 또, 또 좋은 좀 뭐랄까 당시에 지금은 메타가 좀 변했지만 당시에 좀 유용하고 자주 쓰였던 좋은 카드들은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까 보셨죠? 증지의 쥐. 증식의 쥐 같은 경우는 뭐 많이 쓰였으니까
요즘도 솔직히 들어갔죠.
그치. 당시에 베너티 스페이스도 되게 많이 쓰였는데 요즘엔 또 많이 안 들어가는, 예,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어둠의 유혹도 어둠 속성 쓰면은 많이 쓰죠. 두 장 드로우가 얼마나 센데, 그죠?
불매네.
불매 덱도 그렇고 그 외에 뭐 다양한 덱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뭐 요거 요거 뭐 부스터 팩은 뭐 다음에 또 지원이 오고 하면 그때 또 한번 또 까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가볼게요. 안녕. 바쁘시.